뚜껑 있었어요, 엠포.
오케이, 빠져줘. 어, 한번 쉬자. 가면 돼. 하나 끌어치고.
와!
너 친구.
이것이 애답 개나리라고요. 예, 이게 애답 소음기예요.
아, 이, 이.
어퍼컷! 아, 우선 이것만 가자. 갈게요. 이십칠 번. 아, 제타로님. 야, 뭐야. 아이템 사용해가지고 애답 아이스 개나리 혹시 써봐도 되나요? 이거 바꿔가지고 고양이님 가능한가요? 아, 상관이 어서와. 야, 써봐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원래 주인이 먼저 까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야, 착용 한번 해볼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어, 완전 행복해 보이셔요.
와, 미쳤다 진짜. 와, 이거 다른 게임 아니야 이거? 근데 약간 묵직하다. 묵직해서 끌어치기 할 때 뭔가 날아가질 않아요 느낌이.
느낌을 하니까.
와, 장전 사운드. 와, 와, 아, 진짜 좋아요. 잘 쓰겠습니다. 계정 잘 쓸게요. 아, 써도 할맛 난다. 와, 정면 안 여네.
어, 이거는 느낌이 들어가네.
아, 죽기! 아, 죽기 싫었어, 한 명. 맞아.
어? 헤드 맞았다. 좋아요.
뚜껑 있어요, 형. 설대 들어갔어.
걔 하면 이십이다. 나이스.
나이스.
피이십이야.
나이스.
좋았어요. 아, 또.
방 하나 더. 나이스.
와, 미쳤다 이거.
어, 올방이요. 올방이요, 올방이요, 올방이요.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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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둘인 것 같은데?
방 하나 더 있어?
모르겠어요. 방.
짤.
나이스. 아, 이거 다 이길 수 있어요. 어차피 둘이 잘해가지고 알아서 하니까. 음, 걱정이 없어요.
저 방울조파 똥 쌌는데, 아, 똥 쌌는데, 방울조파.
아유, 똥 치워주는 사람 다 있는데 걱정하지 마.
삼삼이요?
야, 한 명이, 한 명이 똥 싸면은 뭐 다른 사람 두 명이 치우면 되니까.
어, 원스나, 원스나. 실가.
하나 더.
봐봐, 끌어쳐버리잖아 벽까지. 이게 말이 되냐고 이 총이.
나이스.
어, 총이 뭐야 이거. 총 봐요. 이게 사기라니까.
아, 역시 사기쳐, 했다.
아예 동현님, 예, 대리 바로 제가 해드릴게요.
와, 형, 진짜 길게 했다.
날름이라뇨.
아, 형, 대단한데? 어,
필, 필.
하나 더. 아, 방.
아, 방 있어?
방 한번 가야지.
아, 복 잘못
아, 내 반샷 따가지고. 방, 봐. 바로 죽잖아, 바로 죽잖아.
아, 형, 죽기 싫었어. 죽기 싫었어. 칼포. 죽기 싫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 모르지. 나이스. Good.
나이스.
바로, 야, 저 자리 진짜 좋다. 애답으로는 저기 기둥에 대고 끌었으면 돼. 딱 박히잖아.
아, 자, 샷건 진짜 너무 싫어.
딱 박히잖아. 다 끌어쳐버리잖아, 이렇게. 그 총알 오면 이걸 후라이팬을 막아, 이렇게. 총알을 때려, 이렇게. 튕겨내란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올라가셨지?
오박중.
아, 방.
바, 와, 마차 뒤에 하나 있다.
아, 샷건 너무 아파.
다운.
샷건 피 일이거든요, 형.
음, 아니, 나는 무조건 끌어쳐버리지.
와, 아프다. 어디서 폭이 날라오는지 모르겠는데.
오박지였던 것 같아요. 거기 조심해요, 형. 짜오면 조심.
나 무조건 애답이지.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방 가고 있어.
이런 거 내가 후라이팬으로 막았었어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요.
못 막았어요.
지금.
Nice. Good.
나이스.
와.
잘 참았어, 잘 참았어. 오케이. 아, 총 좋다. 이거 뭐. 뭐 오늘 이제 방송 접어도 여한이 없어요. 이 정도 쏴봤으면.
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형.
그건 아니에요, 형.
음, 아,
그건 안 돼, 안 돼.
<laughs>
방송 접고 다른. 근데 후라이팬도 좋아 보이네. 우선 그 뭐야, 고양이님 이거 계정 자체가 좋네.
로봇이야.
삼라플이니까 예, 자신 있게 여기서 이제 끌어치기 하면 돼요. 잘 봐요. 여기서 여기 두 개 나올 때 두, 두 군데밖에 없잖아.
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렇지. 그걸 생각을 내가 안 했어. 내가 레드인데 분명히 여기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야, 총 진짜 좋다. 나 애답이야.
어,
애답 소음기잖아.
뚜껑 있었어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빠져줘. 어, 한번 쉬자. 가면 돼. 하나 끌어치고.
너, 친구.
와!
이것이 애답 개나리라고요. 예, 이게 애답 소음기예요.
아, 이, 이, 센터 쓴, 아, 센터 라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 친구야.
좋았다.
아니요, 모커리가 아니라 캐릭터가, 캐릭터 걸렸어.
스나 다운.
중길 피오십, 중길 피오십,
방.
아, 나, 나,
나이스. 짤, 짤, 짤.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정말요?
와,
아, 오늘 하루 고양이님께서 거의 대여를 해주셨네.
어,
방 왼쪽 다운.
오.
이거 진짜 좋아. 나이스. 폭 넣어줄게. 기둥 뒤.
여기 땄어요?
어, nice.
얘 라플이잖아요.
개구?
Nice shot.
나이스.
Good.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만 있다. 잠깐만.
어, 형 달렸어요, 방.
어, 오케이. 봐줘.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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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어, 아, 쏘리. 마차네.
어, 어,
아, 반샷. 야, 반샷이만 얘기해? 나이스. 뭐야, 패기에.
어, 예, 이겼다.
짤.
오박 쪽 있다. 오박 쪽 내려왔다. 나이스, 덕수. 잘 들어갔다. 폭 조심하고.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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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사이, 사이.
어, 피, 피십이, 피십이.
아, 헤드샷 맞았다.
피십이. 나이스.
Nice, good. Good, good.
와, 이 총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뭐야. 사치, 맞춰기.
하나 다운.
나이스.
다운 하나 다운. 왼쪽 다운이야. Nice.
나이스. 나이스.
아하!
Nice.
좋아, 좋아.
Good, good.
아, 못 박이.
아, 폭 있었구나. 어쩐지 분홍 색깔이 보였어요, 저한테. 들어갔다. 나 애답이다.
좋았어요.
애답을 난다. 미안하다. 아, 미안해. 애답 못 잡겠다. 아이고. 권총을 잡았어요.
<laughs>
애답 같은 권총. Boosting 조심해라, 이거.
뭘.
이거 방 나온 거 몰라?
뭐 하나?
다운.
아, 슈가. 민수야, 거기 나오는 거 조심. 아직 그, 아직 록이다.
몰라, 어딘지. 개구 쪽인가? 개구, 개구. 아, 럽샷 떴네. 나이스! <laughs> 아, 팽이, 나이스. 라플 하나 남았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야, 잘 이겼다. Good, good.
아, 너무 좋았다.
아, 이형 씨 날아다녀.
오, 뭐야, 오, 캐릭터 보소.
저기 왜 지디야? 고맙다. 와, 뭐야. 나이스.
나이스. 폭 길게.
공포, 하나 공포.
어, 오케이. 아, 실각. 쏘리. 이거 내가 잡아줬어야 하는데.
어, 어,
페이크, 페이크나 봐야겠다. 아, 뭐, 그 정도는 괜찮아. 그 정도는. 경고에 안 속하지. 나이스. 깝이다.
아이고, 덮었다. 아,
어디?
마차 있어, 마차. 라플 몰라? 나이스. 오, good, good, good.
엄청.
아, 나이스 샷. 야. 어, 반동 잘 잡네.
방 하나짜리요.
예.
롱 하나 봐줘, 롱 봐줘요, 형.
롱 있어. 개구.
방 하나 더 짤.
개오클?
그래야. 입구에 있네. 개구 아래. 나이스.
아!
그.
아, 나이스.
아, 이거 반동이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형.
음.
형, 근데.